자, 이제 11조 3명의 선수만 남겨졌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박수범 선수와 이병민 선수 패자 부활전을 치러야만 하게 됐고요. 바로 김동건 선수가 이 이병민 선수를 또 이 자리에 오게 해놓고 자신은 박성준 선수까지 꺾고 바로 21부 자리를 차지하게 됐죠. 자, 이제 패자 부활전. 지금 그 이병민 선수만 들어와 있고 아직 그 박수범 선수는 조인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 방금 들어왔습니다. 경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자 부활전 박수범 선수와 이병민 선수 경기 시작됩니다. 자, 처음 올라온 박수범 선수와 오랜만에 올라온 이병민 선수가 또 얄궂게도 패자 부활전에서 서로 상대를 다음 시즌 오프라인으로 떨어뜨리기 위해서 경기를 펼치게 됐습니다. 박수범 선수, 박성준 선수의 10분 만에 패배하고 이 자리에 와 있고요. 이병민 선수 정말 안타까운 모습을 두 번째 세트를 통해서 보여줬습니다. 이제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패자 부활전 주어지하게서 시작됩니다. 박수범 선수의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6시를 가지고 있는 박수범 선수, 그리고 9시에서 경기를 펼치고 있는 이병민 선수입니다.
박수범 선수는 예선전에서 곽동훈 선수를 이겼고, 그리고 박동수 선수를 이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임요환 선수를 상대로 2대0의 승리가 있다는 것이 좀 주목받는 그런 예선전 기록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경력 있고 능력 있는 게이머들을 꺾고 서바이버에 참가를 했는데, 서바이버 토너먼트에 참가를 했는데, 사실 박성준 선수에게는 아무것도 못하고 패배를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첫 번째 경기가 되게 마음에 안 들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방금 진출했어요.
우리가 복귀하네요.
예.
<laughs>
키 크죠? 예.
네.
힘들어 보입니다, 상당히. 자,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진출자를 봐도 MBC 게임 히어로에는 이재호, 염보성, 서경종 선수가 진출해 있고, 지난 시즌에는, 지난 서바이벌 토너먼트 때는 이 박수범 선수만 빼고 박지호, 김재훈, 전원식 선수 모두 갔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또 박수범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과연 MSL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가 이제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현재 MBC 게임 히어로에서는 프로토스가 아직 진출을 못하는 상태입니다. 자, 슈퍼맨 리턴즈를 패러디한 MSL 리턴즈, 이병민 선수가 해맑게 지구 위를 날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최강의 백미가 돌아옵니다. 네.
네. <laughs> 예, 참 이병민 선수가 침체기를 겪을 때, 그리고 뭐 하는지 소식조차 알 수 없었을 때 많은 팬들이 그리워하셨죠. 그런데 오늘 보여준 경기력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김동호 선수가 너무 잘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오랜만에 돌아왔으면 좀 몸풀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바로 작전이 들어갔었어요. 예, 앞마당 가져오고 있습니다.
예. 예, 조지혁에서 이런 플레이들 뭐 자주 나왔었죠. 프로토스들이 이렇게 앞마당을
네.
예.
빠르게 선택을 하고 그 이후에 게이트웨이와 탱크 올리는.
No gate 더블 넥서스.
예. 그리고 이어서 지금 하고 있는 게이트웨이와 assimilator까지 박수범 선수입니다. 이병민 선수가 들어왔네요. 들어와 상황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박수범 선수는 지금 정찰을 성공한 상황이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바로 대각 정찰을 떠난 것 같은데, 예, 대각선 방향에 상대방이 없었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알 수 있겠죠?
예.
12시 쪽 쪽으로 가봤던 박수범 선수.
정찰 막으면서 이병민 선수는 여차하면은 치즈 러쉬를 과감하게 한번 그냥 감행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테란 유저들이 프로토스의 저런 그 경기 운영에 맞춰서 치즈 러쉬 같은 극단적인 플레이를 많이 선택했었고 승률이 괜찮았었거든요. 물론 치즈 러쉬 성공에 앞마당 넥서스 깨고도 역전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만 뒤늦게 멀티 따라가고 이런 선택보다는 조금 더 나은 승리를 보여줬다라는 그런 그 테란 선수들의 얘기도 있었어요.
일단 마린 생산은 중단되어 있고 사거리 돌아가고 있고 아직까지 zealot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있는 박수범 선수입니다.
네.
그런 플레이를 하지 않는다면 뒤늦게 그냥 멀티를 따라가는 체제라면 분명히 박수범 선수가 원하는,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경기할 수 있는 패턴인데요.
예. 따라가. 대각으로 가봤는데 있지도 않았고, 그렇다면은 6시, 9시나 3시 중에 하나라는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no gate 더블 nexus 성공했습니다.
예.
자, 이제 두 번째 nexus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probe의 모습이고 돌아가고 있는 SCV입니다.
아무래도 패자부활전이다 보니까 이병민 선수가 다소 뭐랄까 좀 뒤처진 체제라고 할지라도 이런 그 안정적인 선택이 후회가 남지 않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한 듯합니다.
예.
그래서 저런 선택을 한 것 같고, vulture가 나온 것은 지금 mine up 완료되는 시기에 상대방 본진 지역, 최대한 상대방 본진 지역 쪽에 마인을 매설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진출한 걸로 보이네요.
자, 시야에 들어오지 않았고요. 아이코, 쏘지 말고 그냥, 예.
아이, 이건 왜 때리나요?
그냥 갔으면 mine 뭐 개발하면 심을 수 있을 테고.
네. 예.
마인 개발이 안 되는데요?
그냥 죽었어요, 그냥. 벌써.
아쉽네요, 좀.
예.
예, 마인 개발이 좀 완료가 된 상태였다면은, 상대방의,
아,
예.
조금만 기다리면은 마인 개발이 됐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예, 6시 독립 확장 지역에 잘 숨어 있었으면은, 예.
예.
그냥 그리고 dragoon 지나가는 거 봤으면은,
zealot하고 함께 오는 것 같은데요.
이게 마인이 이렇게 수비적인 위치에 매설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불안합니다, 지금. 되게 불안해요.
아, 그런데 이것도.
예.
아, 데미지 좀 입었네요. 저 위쪽에 있는 dragoon들도 마인 일단 밟았거든요. 예.
이거, dragoon 컨트롤러 마인을 제거하는 모습이 요즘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것을 한번 노려봤었던 것 같은데, 박수범 선수가 마인의 위치를 잘못 파악했네요.
어쨌든 간에 그래도, 먼저 nexus 지었고, 처음 들어왔던 vulture 잘 잡아줬고, 다시 본진으로 돌아가고 있는 dragoon들입니다. 이병민 선수 앞마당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앞마당 돌리면서 이제 vulture도 바깥쪽으로 나가서 추가적으로 상대방이 확장할 수 있는 공간에다가 마인 매설 충분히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은 프로토스와 앞마당은 똑같이 따라가기는 했지만 프로토스가 앞마당을 기반으로 물량도 뽑고 그 다음에 멀티도 시도할 수 있는 체제가 no gate 더블이거든요.
박수범 선수가, 예, 그렇네요.
drop을 예측하고 있었네요.
vulture drop.
예.
Mine up 완료됐고, 그리고 또 vulture가 주로, 나온 모습이 보였으니까, vulture drop 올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에 좀 수비적인 병력 배치.
여기서,
예.
Dropship이 생산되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네.
자, vulture drop 정도를 대비하고 있었던 박수범 선수였고, 이병민 선수는 약간 한 박자 늦습니다.
네.
탱크가 없고, 아주 노골적으로 탱크가 없고 vulture만 나온 체제였기 때문에, 네, 저런 그 판단을 한 것 같고, 박수범 선수 일리 있는 생각입니다.
예.
예. 아, 정찰까지.
아이고,
아이고, 이게,
예, 탱크가 없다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지금 알았어요.
뭐 다 보진 않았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dragoon은 이 자리에서 hold.
자, 뭐, 수월하게 넘어가는 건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dropship이 나오게 나왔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dragoon이 자리를 비우고 있는데, 리버 테크와 templar tech까지 다 찼는데,
상대가 탱크가 하나도 없다는 걸 봤으면은, 글쎄요, dragoon 그냥 배치시켜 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탱크가 하나도 없다는 건, 그러니까 계속 넓게 자리를 잡으면서 9시가 확장하고 이런 플레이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엇박입니다, 엇박.
탱크가 진짜 한 대도 없었어요.
예.
한 대도.
뭐 리버는 지금 찍혀서 나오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일단 dragoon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예, 확실히 수비하는 데 좀 차이가 있거든요.
빼야죠. probe 빼야죠. 아, 근데 진짜.
예, 재빠르게 대피하고 있는 박수범 선수.
예.
이게 다 예측 아까 dragoon을 일렬로 쭉 나설 때 뛰면.
아, 그러니까요. 예. 탱크가 한 대도 없었는데 왜 dragoon에서 뺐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고, 어쨌든 이병민 선수가 그래도 잠깐이나마 자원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옵저버가 다시 돌아와서 마인 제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Dark Templar 나와서 dark drop.
예, dark reaver drop.
네.
예, 뭐 이런 종류 같거든요.
네, 어쨌든 그래도 뭐 큰 피해 입은 거 아니고, 다크 리버가 같이 떨어지면은 확실히 이병민 선수를 상대로 페이스를 끌어올 수 있어요. 어쨌든 다크 리버 되게 까다로운 두 유닛 아닙니까?
자, 10시 섬으로 날아간 거는
시간 좀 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command인가요? 아, barracks였네요.
아니죠, 아직. 예.
예. 자, 일단은, 섬 지역을 다시 한번 현재 들어오고 있는 이병민 선수다. 첫 dragoon 엇갈렸고요.
예.
Dragoon!
drop이, 예, 좋아요.
죽었어요.
이 drop이 좀, 최대한 성공을 거둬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셔틀이 1위로 빠져나갔는데, 예, 지금 섬 확장 기지가 돌아가질 못하고 있고, 스캔이 달려있습니다.
탱크와, 예.
스캔이, dark reaver.
아, 리버입니다, 리버! 몽창! 다크와 리버가 함께 왔습니다.
예.
리버는 1kill.
다크 뭐 하나요? 다크 뭐 하나요? 다크 뭐 하나요?
다크가 전랑치고 짱 다크
아이고! 예, 실패입니다.
아,
별, 못 보는 여기는 밤인데.
예, 오히려, 그러니까 데미지가 두 배가 된 거예요. 그 와중에 여기로 drop이 들어와서 지금 섬멀티도 못 돌리게 만들어 놓고 있고, 반대로 이병민 선수는 완벽한 선방을 해버렸기 때문에, 예, 앞마당을 먹고 선택한 체제인데 그것이 실패한 경우라면은 이제는 뭐 분위기가 앞마당을 좀 빨리 먹었다고 하더라도 박수범 선수가
예.
예.
좋은 게 없죠.
셔틀 최단 거리로 그냥 빨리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우회할 게 아니라.
우회해서 돌아오고 있어요. Dragoon들이 왔습니다.
아, 예.
옵저버 있고. 그래도 구석에 자리 잡고 계속 때리고 있어요.
신경을 못 쓰네요, 박수범 선수가.
박수범 선수.
여러 가지로 지금은 예, 할 게 많은가요?
아니,
네.
타깃에 의해서 몸이 순간이라고 그런 건가요? 일단은, 좀 늦게 진화했습니다.
네, 뭐, 그럴 가능성도 있고.
Arbiter.
네.
아, 그런데 진짜, 박수범 선수가 아무래도 오랜만에 또 방송 경기다 보니까, 대기장 발휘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레이스와 탱크, vulture, dropship이 나왔을 그 준비가 됐습니다.
긴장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반면 이병민 선수는 처음 출발 자체는 빌드 오더 간 상성을 생각하는 어떤 출발 자체는 썩 좋지는 않았었는데, vulture drop으로 재미 좀 봤고, 상대 드랍 잘 막았고,
예.
나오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speed up된 zealot이 없고 상대방이 체제가 좀 빠른 체제라고 생각을 하면은 확실히 지상 물량, 기본 물량의 양은 적을 거 아니겠습니까?
Dragoon만 다수예요.
예, 그리고 이제 리버 있고, 뭐 나올 수 있다면 다크 있고 이런데 지금은 박수범 선수 Dark Templar로 상대방의 스캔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안 그러면은 Arbiter가 나와서 효과를 보기 전에 앞마당이 조여지거든요.
예. 자, 아마 지금 많이 매설하고 probe 속발해주고 있는 이병민 선수. 아이고, zealot들이 접촉해야 zealot들이 맞바닥 스캔했습니다만 데미지 입었어요.
예, 네,
Arbiter 나오는 소리가 들렸네요.
네,
예.
그렇긴 한데, 뭐, 스캔으로 일단 좀, 커버가 가능한 상황이고, Armory 없나요?
예.
Armory. 어? 앞마당도 없으면은 이거, Arbiter가 좀 당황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겠는데요?
예,
Armory가 안 보이네요.
예, 스캔으로 커버가 가능하다고 해도 스캔으로 말 그대로 커버지, 맞대응 하려면은 armory 이후 골리앗이 있어야 됩니다.
떨궈야죠. 자, 좀 더 깊숙이 들어와 자리 잡기 시작하고 있는 이병민 선수.
예,
아, 그냥 너무 들어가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완전히 클래식한 대응인데요. 이게 지금 짧은 거리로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Armory는 저 서플라이 밑에다가 혹은 여기에다가 좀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냥 너무 들어가지 말고, 터렛의 그 detecting, 그리고 이런 셔틀 플레이에 대한 터렛 병력, 예, 이런 것들 다 받을 수 있게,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고, 그렇죠. 2층만 자리 잡고 터렛 여기에 둘러쳐야 될 것 같아요.
네, 박수범 선수도 지금 셔틀 플레이가 썩 좋은 건 아니에요.
아, 병력 보강되고, 아직까지 지어야죠.
터렛 아래까지, 예, 아래까지 지어야 돼요.
위험해. 지어주면 안 되죠.
예.
자, 셔틀 계속해서 셔틀 zealot 떨구기.
예.
체력 깎아주고 있습니다. 다가오고 있는 Arbiter. 그 대공 능력이 없어요, 대공 능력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지상병력의,
아, 이건 잡아야죠.
예, 지상병력의 어떤 구성 자체가 안 좋습니다. 박수범 선수가. 예, Dragoon의 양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도 아니고 Zealot도 많지 않은 상태라서, 예, 골리앗이 없는 상대의 체제인데, Arbiter를 앞세우고 제대로 지금 싸우지를 못하고 있어요.
예.
지상 물량이 없습니다.
한 걸음 더 다가와서 그리고 command center가 떠서 지금 9시에 안 잤거든요.
예. 네, 너무
Stasis field 활용해서 싸워보는 수밖에 없겠네요.
지금 좋은 포지션을 테란에게 내줬는데요.
아, 그래도 잘 떨구고 있고, 예.
자, 여전히 Armory 완성됐습니다.
네.
답답하게 조여놓고 있는 이병민 선수.
예, 이제는 셔틀 플레이 더 이상 있는 경우 상황 만들지 말고, 예, armory에서 이제 골리앗, 아니, armory 이후 골리앗 생산 들어가야죠.
자, 병력은 계속해서 전진 배치됩니다. 이것도 단단하게 조이고 있는 이병민 선수. 셔틀이 다시 한번 가로로 질러서 보고 공격을 또 하고 있습니다. 탱크가 계속해서 좀 하나씩 하나씩 줄어들고 있는데요. 이제부터 접고
아, 지금 HP가 한 칸씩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시즈 모드.
한 걸음 더 다가서서 시즈 모드 달려들고 있는 박수범 선수입니다.
예.
Zealot과 Dragoon 달려들고 있습니다.
Defensive.
Defensive 실수를 응수하고 있는 이병민 선수 병력이 무너지겠어요.
아, 한 방에 그냥 말렸는데요.
필드도 없네요.
병력이 없어요. 박수범 선수 병력이 없어요.
네, reaver dark drop이 완벽하게 실패를 하고 자신은 그동안에 이제 섬 확장기지 못 돌리고 이러다 보니까 테란에게 그 팩토리 올릴 시간을 너무 안정적으로 준 것 같습니다.
정말 클래시컬한데요. 이병민 선수, 박수범 선수 앞마당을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력들은 더 오고 있고요. dropship까지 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잠시 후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대공 능력까지 갖추게 될 것 같은데요. 이병민 선수가 말이죠. arbiter 둘인데 전투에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Arbiter가 떠있는데, 예, 그리고 에너지는 풀로 찼기 때문에 지금 스킬 활용이 안 됐고, 좀 군데군데 아쉬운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 개죠.
예.
경직해 보입니다.
경기력이 좋지 않아요. 저 확장기지를 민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 올라오는 테란의 기세를 밀어내기는 좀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예, 뭐 물론 이러는 동안에 저 리버가 이쪽에서 SCV 잡아주는 플레이는 좋지만 일단은 절반 이상 밀려버렸습니다.
예. 자기 집이 불타고 있어요.
예. 저건, 예, 레이스 한 기로 대응이 가능하고요.
진화가 안 되고 있는데, 예. 예. 자, 게이트웨이를 서서히 깨져나가고 있습니다. 박수범 선수, 이병민 선수 SCV 빠졌고요. 아, 지금 멀리 갔습니다.
네, 저게 멀찌감치 가고 있죠.
예.
리콜인가요?
리콜인가요?
리콜인데요. 리콜입니다. 예.
자, 병력 똘똘 모아놓고 리콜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이거 리콜입니다.
arbiter 함께, high templar 함께 리콜 들어갑니다.
예.
자, 팩토리 쪽으로 리콜되고 있는 박수범 선수의 병력. 일단은 본진 입구 쪽에 탱크를 치워내긴 겁니다. 일단은 다음 기회로 미룰 생각인가 봅니다.
네, 아, 올려놓고, 예.
아, 그런데 예, 입구쪽 들어오는 길목에 stasis field.
예, 굉장히 지금 아이디어 좋게, 예, 상대방의 병력들이 빠르게 대응 못하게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데 문제는 이러는 동안에 여기를 좀 밀어야 되거든요, 여기를.
예, 이거죠. 리버 나왔네요.
네.
리버 아직 스캐너 맞춰있는 상태. 자, 생산되는 병력으로 계속 dragoon과 병력을 줄여주고 있는 이병민 선수입니다. 여전히 아래쪽에는 강력한 병력들이 자리잡고 있고요.
네. Stasis field로 얼려놓고 지금은 zealot과 dragoon으로 나머지 병력 밀어내는 것밖에는 지금 답이 없습니다. 여기가 리콜이 이제 제압이 됐거든요.
예, 지나냈어요.
예.
다시 한번 올릴 생각이었는데, 이제.
GG 박수범 선수, 이병민 선수 살아남습니다. 패자부활전에서 박수범 선수의 공격을 막아내고 GG를 받아내 성공한 이병민 선수입니다. 16분 만에 최종전에서 박성준 선수와 이병민 선수의 대진이, 두 베테랑들의 대진이 완성지어지는 순간입니다. 두 선수 다 갈 수는 없습니다. 이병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 두 선수 가운데 한 선수만이 다음 시즌에 문턱을 넘어갈 수 있는데요. 과연 박성준 선수가 돌아갈 것인지, 이병민 선수가 오랜 침묵을 깨고 MSL에 다시 한번 모습을 드러낼 것인지는 잠시 후 마지막 경기 최종전 경기를 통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최종전 이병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경기 블루스톰에서 잠시 후에 펼쳐질 예정입니다.